예, 안녕하십니까. 솔롱고스 그늘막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그 방수 천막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기존에 어떤 거를 저희들이 특허를 내 가지고 아, 지금 하는 거거든요. 좀 비가 와도 이제는 뭐 간단하게 열리고 닫, 닫게, 그리고 또 뭐 와이어만 타고 가니까 뭐 법적으로 뭐 이상이 없고, 공장하고 공장 사이에 또 뭐 비가 뭐 안 맞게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카센터나 아니면은 주차장 뭐 여러 방면으로 쓰일 수 아니겠나. 아, 방수 성능은 지금 기존에 돼 있는 거는 한 오 년 가는데, 요게 이제 뭐 장시간 놔, 놔놓으면 햇볕에 의해서 뭐 오래 못 가겠지만은 이게 접었다가 폈다가 할 수가 있으니까 더 오래 가지 않겠나. 어쨌든 간에 뭐 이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다. 현장에서 뭐 사용할 수 있고, 공장과 공장 사이에 세차장이나 기존 있는 거는 방수가 안 됐는데 지금 요거는 방수가 되니까 비를 막을 수가 있으니까 더 실용적이겠지요. 저희들이 이번에 방수 천막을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을 그늘막을 이제 대신해서 방수로 이제 가야 안 되겠나, 방수를 또 소비자들이 원하고 해서 방수를 개발했습니다. 그래서 많이 뭐 문의해 주시면 저희들이 어, 협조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